내비님, 블랙박스나 내비 바꿀 때 유튜브 보고 해야 돼요?
응? 응.
아니면 블로그 보고 해야 돼요?
블로그는 그거지, 글빨.
네.
글빨이잖아, 글빨, 그치?
네.
유튜브는 영상이 들어가잖아, 그치?
네.
그럼 어느 게 더 믿음이 갈까?
유튜브?
응. 그냥 블로그는 일 못하는 새끼가 글만 번지르르하게 그냥 막 자기는 안 하면서 막 마누라나 또는 누나나 뭐 또는 알바생 시켜갖고 글만 번지르르하게 쓰고 일은 개 못같이 하고 그러면 되겠어, 안 되겠어, 그치?
안 되죠.
안 되겠지. 내비 형님은 작업하는 거 봤지만 작업 잘하냐 못하냐?
잘하시죠.
몇 점이야? 10점 만점에?
쉽죠.
또, 뭐, 맞아, 저기, 블랙박스는 어떤 게 좋은가요? 물어봐야지.
아, 또 블랙박스는 어떤 게 좋나요?
HD 화질이 있고, FHD가 있고, 그 다음에 QHD가 있어.
네.
그럼 뭐가 좋을까?
네.
QHD.
음.
초고화질.
음.
극초고화질. 극초고화질을, 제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예.